자, 삼십오 번. 요거는 <clears throat> 어, 처음에 이제 철도 얘기가 나오는데 철도 자체가 주제라기보단 이 옛날에 철도가 있기 이전에 마차를 타던 시절이 있어요. Old carriage. 마차를 타던 시절에 이때는 이제 영국이라는 나라가 나오거든요. 영국 이쪽 지역에서 저쪽 지역으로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저기 밑에 저 부산까지 마차 타고 간다고 쳐봐봐. 하루 만에 갈 수 있니 없니? 없죠. 몇 날 며칠이 걸리지, 그지? 그래서 서울과 부산의 시간이 옛날에 달랐나 봐. 그런 것 같아. 서울에서 예를 들어서 해 뜨면 아침 여덟 시라고 부르는데 부산은 해 뜨면 그걸 아침 일곱 시라 부르고 그 지역 고유의 시간이 있었어요. 옛날에는. 영국이나 나라 그랬어. 근데 옛날에 마차 타고 막 이동할 때는 서울과 부산의 시간을 통일할 필요가 있다, 없다? 통일할 이유가 전혀 없죠. 어차피 그 생활권이 아니기 때문에 각자 그 지역 시간대로 살아갔다고. 근데 이게 기차란 게 발명됐어. 기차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몇 날 며칠이 안 걸리죠. 하루 만에 가지, 그지? 그럼 뭘 통일시켜줘야 돼? 기차, 열차 시간표가 있고 생활권 내로 들어가기 때문에 서울과 부산의 시간을 하나로 통일시켜야 돼. 아침 해 뜨면 같이 아침 여덟 시로 부르자라고 하는 통일 시간이 필요하다고. 그럼 뭐의 기준을 맞출 것인가가 필요하죠. 그 기준점이 뭐다? 바로 그리니치 천문대 알아요? 지금 우리가 그걸 기준점으로 샀죠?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열차의 발명으로 인해서 철도회사가 아, 시간표를 맞추자 그러면서 그리니치 천문대로 시간을 맞춰요. 철도회사가. 근데 딱 보고 그게 괜찮으니까 영국에 있는 다른 업체나 정부 기관들도 전부 다 그리니치 천문대에 시간 다 맞춥니다. 그래서 요 영국에서 최초로 통일된 하나의 인위적인 시간이 탄생하게 되었다가 지문의 주제가 돼요. 음, 열차의 발명에서 출발했다. 자, 첫 번째 상업 열차 서비스가 시작되었는데, 자, begin 뒤에 to 부정사도 되죠. 작동하기, 운영하기 시작되었는데, between 두 개 사이죠. 리버풀과 맨체스터 사이에서 천팔백삼십 년에 말이죠. 네? 아, 나 이렇게 하고 이걸 보라고 하는 줄 알고, 아, 펜이 안 나와서, <laughs> 그래서 뭘 대고 봤잖아, 이렇게. 자, later 뭐죠? 뭐뭐? 후에. latter 뭐죠? 전자, 후자, 후자, 그죠? 자, 십 년 뒤에 첫 번째 열차 시간표가 이슈가 발급하다, 발표하다는 뜻이죠. 발표되었습니다. 첫 번째 열차 시간표가 이때 이제 필요성이 생긴 거야. 열차는 훨씬 더 빨랐어요. 뭐보다? 옛날 마차들보다. 그래서 peculiar라는 단어 처음 보죠? 고유한. 그러니까 유- 우리가 unique. Unique의 동의어로 보죠. Unique. 고유한. 거기만의. 자, 그 지역 시간에 있어서 고유한 차이점들. 서울과 부산 시간이 달랐나 봐, 옛날에. 자, 지역 시간의 고유한 차이점들이 severe. 뭐다 이거? 심각한. 하고 요 단어가 발음이 조금 어렵죠? 골칫거리라는 단어인데 발음 이렇게요. 따라해봐. Nuisance.
야, 따라해봐. 그렇게 내가 잔소리를 해. 야, 그 장시간 얘기를 해도 영어를 그렇게 써, 너네 그렇게 저기 하니. 야, 영어 니네 진짜 해야 돼. 영어를 영어답게 해야지. 자, 따라해봐. Nuisance. 아, 니네가 나를 너무 늦게 만났어. 한 중삼 때, 고일 때 만나서 내가 계속 발음시키면서 막 영어가 창피하지 않게 했을 텐데 지금 좀 창피하지, 그지? 그거 이해는 돼요? 근데 여러분, 그거 깨고 나오셔야 돼. 알았지? 지금은 여러분 나이 때 막 이거 발음을 이거를 severe 이렇게 하면 주변 친구들 웃잖아. 아, 병신 발음을 씨발 뭐 네가 뭐 미국인이냐 막 그러잖아, 그지? 어. 근데 여러분, 비웃는 걔가 병신이야. 나중에 크고 나면 당장 대학생만 돼도 한 이 년 뒤에만 돼도 여러분 영어 발음 severe 멋지게 하잖아? 오, 대박. 너 영어 너 외국 살다 왔어? 이 년 뒤만 돼도 부러움의 눈빛으로 쳐다봐요. 내가 장담할 수 있어. 나 그래 겪었거든. 저는 국민학생, 제 국민학교 출신이거든요. 국민학, 존나 옛날 사람. <laughs> 그 역사책에서 봤나? 국민학생 시절부터 저는 이 발음이었어요. 영어를 미친 듯이 좋아해서 발음 계속, 누가 안 시켜도 발음 연습해서 계속. 미친 듯이. Good morning. 얼마나 웃겼겠니? 얼마나 애들이 놀렸겠니, 나를. 그지? 근데 대학교 가니까 딱 바뀌어. 야, 대박. 너 외국 살다 왔어? 그렇게 돼. 그 비웃는 애들이 이상한 애들이야. 영어는 영어답게 해야지, 그지? 자, 따라해봐. Nuisance. 오케이, 조금 낫네. <laughs> 자, 그래서 고유한 지역의 시간의 차이점들이 심각한 골칫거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시간을 맞춰야 돼서 천팔백사십칠 년에 영국이에요. 영국 철도 회사들이 머리를 한데 모아 논의했다가 돼요. 논의했어요. 그리고 동의했는데 that 이하를 그 이후에 모든 열차 시간표가 would be adjust 조정하다죠. 조정돼야 한다고. 어디에? 그리니치 천문대 시간에 조정돼야 된다고. 비로소 처음에 이게 등장하는 거예요. Rather than 아까 했네? 뒤에 거보다는 뭐보다는 그 지역 시간, 서울, 부산 자기 고유 시간보다는 리버풀, 맨체스터, 글래스고라는 저 지역보다는. 음, 여기에 요거 will이 안 되는 이유 뭐 때문에? 접속사 that이 있어요. 앞에 시제가 현재라면 뒤에 문장의 시제는 아무거나 와도 돼요. 뒤에 동사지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문제는 앞에 동사가 이거 과거 동사입니다. put, put, put이기 때문에 지금 과거 시점이잖아. 과거가 왔을 땐 똑같이 뒤에 과거 형태로 맞춰줘야 돼요. 이걸 영어에서 뭐라 그러냐? 시제일치라는 표현 들어봤죠? 이게 시제일치예요. 언제 발생한다? 접속사 앞에 동사가 시제가 뭐일 때? 과거일 때 과거로 맞춰주는 거. 이게 시제일치예요. 그래서 would로 맞춰줘야 돼. 시제일치.
자, 점점 더 많은 이제 철도회사 말고 다른 기관들도 따랐습니다. 철도회사의 전례를, 아, 선례를 따랐습니다. 마침내 천팔백팔십 년에 영국 정부가 이제 take step 보세요. 요거 take step은 요거 발걸음이 아니야. 조치란 뜻이요. 조치를 취하다란 뜻이고 동의어 적자 이비에스의 요거 세 개가 동의어 세트로 나와요. take action이란 단어, 또 take measures란 단어, 요게 세 개가 조치를 취하다란 세트입니다. 자, 마침내 천팔백팔십 년에 영국 정부가 요 단어 보세요. precede란 단어 보세요. precede. 제가 자꾸 여러분 단어 분석해 드리는 이유는 습관이 되라고. 그래서 모르는 단어 나왔을 때 분석하는 시도를 해봐라. 그러면 자, 정시 대비해서 모르는 단어 대처법. 저번에 뭐라고? 일단 모르는 단어 나왔어. 무조건 넘겨? 그러면 안 돼. 둘 중 하나를 결정하세요. 좋은 뜻이냐 나쁜 뜻이냐. 좋은 뜻이라 하면 내가 지금까지 파악한 지문의 주제와 흐름이 이어지느냐 이런 얘기예요. 나쁜 뜻이라는 얘기는 내가 파악한 지문의 흐름과 반전이 일어나느냐. 그것만 판단해도 모르는 단어는 얼추 해결할 수 있어요. 자, precede가 뭐다? pre가 뭐라고? pre는 before라는 뜻이에요. precede는 그래서 먼저 일어나다라는 뜻이 돼요. precedented 먼저 일어났던, un이 붙었네. 먼저 일어나 본 적이 없는, 전례 없는 이렇게 돼요. unprecedented 무턱대고 외우지, 외우지 말고 단어를 이렇게 보세요. 전례 없는 조치를 취했는데요. 그 조치란 즉 legislate 요거 뭐뭇을 입법화하다라는 동사예요. 전치사 동명사고요. 자, 뭘 입법화했냐? 영국의 모든 시간표들이 그리니치를 반드시 따라야 된다는 입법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통일이 된 거예요. 벌써 끝났어? 아주 쉽네. 자, 그래서 역사상 최초로 한 나라가 한 나라가 adopt는 뭐라고요, 여러분? adopt 채택하다. 채택했는데 국가 시간을 채택했고 oblige라는 단어 좀 생소할 거예요. 의무화하다라는 동사요. 그 국가 시간에 아, 그 국가의 의무화했는데 국가의 국민이 요거 ing가 틀린 이유는 뭐가 나와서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돼요. 그죠? 똑같이 적용돼요. 자, 의무화했는데 그 국가의 국민들이 살도록 바로 자, 봐봐. 요거 요렇게 제가 빈칸 만들 거예요. 여기까지만 요거 하나로 만들까? 바로 이거는 위에서 통일을 강제로 시켰죠. 그래서 어떤 단어가 추론돼? artificial 뜻이 뭐죠? 인공적인 이란 뜻도 되고 인공적인이란 얘기는 뭐예요? 인위적인. 그죠? 어, 일부러 만든 이런 뜻이요. artificial 이라는 단어 추론되죠. 그래서 natural 틀리죠. 지역 시간 안 되지. 그지? 인위적인 시간이 들어가야 돼요. 인위적인 시간에 따라서 살도록 했습니다. rather than 또 나왔네. 뭐보다는 자, one이란 단어는 어떠한 것이란 뜻이 있고 앞에 있는 명사를 받아요. 단수일 때 one이고 복수일 때 자, 보세요. 단수일 때 one이고 복수일 때 ones인데 얘는 왜 복수가 됐냐? 봐봐. 그 지역의 시간들, 지역 위에서 몇 개 나왔니? 적어도 이미 세 개 나왔죠. 지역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지역 시간도 몇 개다? 한 나라 안에 여러 개일 거 아니야. 그래서 ones가 된 거예요. ones가 틀리지 않아요, 이거. 알겠습니까? 어, 그래서 지역의 시간들이나 일출이나 일출에서부터 일몰의 주기. 요게 뭘 말하는 거야? 적어볼까? 요게 natural clocks를 말하는 거죠. natural clocks. 음, 자연 상태 시간을 말하는 거죠. natural clock. 자연 상태 시간이나 지역 시간보다는 인위적인 시간에 따라서 살도록 한 최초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그러면 자, 지금 각자 평촌고 두 개 남았고요. 부흥고는 이천십구 년 구월은 하나 남았고요. 요거 토요일 날 마저 끝내겠습니다. 토요일 날 해서 모의고사는 다 진도 끝내는 걸로 할게요. 자, 그리고 일요일 날은 와서 테스트 보는 걸로 하시고, 어, 시간이 다 됐나 벌써? 어, 이 분 남았네? 어, 그 단어 여러분.